자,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. 전체적인 종목들은 제가 아래 링크에다가 항시 달아놓기 때문에 전체적인 종목을 다 보시려면 아래 링크에 들어가 보시면 자료들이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내일 당장 관심을 받을 가장 확률이 높은 종목은 지금 보고 계시는 모베이스 같은 종목, 그리고 모베이스 전자 이런 종목들이 관심을 좀 받을 것 같고, 요즘 IT센 글로벌도 참 잘 나가지 않습니까? 이런 종목은 IT센 엔텍이라는 종목하고 같이 붙여놓는 것이 좋습니다. HEM이란 파마, 이 종목도 한번 유심하게 잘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오늘 삼양바이오팜이 상당히 모습이 좋았는데 내일 말 양봉으로 변환을 하면 한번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아래 링크에 있는 전체 종목들이 많습니다. 기세주, 수급주 잘 참조해서 운용하시길 바랍니다.